유토.
아, 아, 네.
유토.
왜요? 노래 불러주신다고요?
아니 아니.
Blinding Lights inst 틀어드려요?
아니 아니.
아, 예.
유토.
네.
사랑한다고 말한 형이 누가 있어?
승진이 형, 션이 형, 형, 세 명.
누가 제일 많이 해?
어, 션이 형.
형이 제일 많이 하잖아.
형 한 세 번째?
와. 유토.
응.
그냥 불러왔어. 유토.
어.
유토.
응.
언제 갈 거야? 유토. 우리 집 가봤잖아.
가봤죠.
유토.
아, 브이로그 두 개나 있네요.
그치, 열심히 찍었지.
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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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 말 있는 거 아니에요?
상관없어.
아, 아, 어?
그냥 너 보고 싶어서 온 거야.
뭐, 뭐예요, 이거?
너가 형의 존재에 대해서 못 알아주니까. 댓글 꾸준하게 남긴 사람이 형. <laughs> 더 할 거 없어? 형 갈까?
형이요?
유토.
네.
갈게.
네, 가세요.
사랑해.
네.
그게 다야?
그럼 뭐.
그게 다냐고. 유토.
응.
유토. 유토.
아니, 뭐, 왜요?